안녕하세요. 실천적 투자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진단시약 관련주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려 하는데요. 제가 종목을 좀 보다 보니까 코로나 관련주이긴 한데 진단시약 관련주가 최근 1년 사이에 매출이 폭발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직까지도 매출 폭발 상황을 계속 진행 중인 종목들이 있는데요. 수익성이 너무 좋다 보니까 그냥 외면하기 좀 곤란해서 언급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몇 개 종목을 언급하고자 합니다. 자세한 화면을 보면서 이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다룰 종목은 엑세스바이오입니다. 최근 1년 사이에 진단 관련 종목들이 매출이 폭발하고 실제로 수익성이 정말 많이 개선됐습니다. 이제 거의 걸맞서 시가총액도 되게 많이 상승해서 함부로 접근하지 못할 상황에 이르렀는데요. 근데 그래도 외면하기 힘든 상황인 종목들이 여러 종목 있어서 한 종목씩 간단히 언급하고자 합니다. 엑세스바이오는 진단 관련 종목이고요. 예, 잠깐 읽어보시면 최진단 기술을 토대로 말라리아 진단시약과 HIV 진단용 스트립 반제품 G6PD, RDT 등의 진단 제품을 개발, 제조, 판매하는 사업을 영위함. 주요 제품은 말라리아 진단시약으로 열대야 말라리아 및 중남미와 아프리카 지역에서 발견되고 있는 변종 말라리아까지 총 11가지 종류 말라리아 진단 제품을 보유하고 있음. 2008년도부터 WHO가 4회에 걸쳐 실시한 말라리아 RDT 성능 평가에서 모두 높은 점수를 받음. 진단 시약 관련 종목의 단점은 이게 수익성이 최근에 굉장히 높아졌지만 이게 계속 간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저희들이 함부로 접근하기 쉽지 않은데요. 근데 몇몇 종목은 지금 코로나가 좀 진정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매출이 폭발하는 종목이 있어서 그런 종목에 대해서 언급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장단점을 아시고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원래 엑세스바이오가 지금 최근에 이제 시가총액이 좀 떨어져서 5,900억인데 이게 재작년에는 1조 7천억까지 올라갔어요. 문제는 이 시가총액을 감당할 만큼 돈을 버냐가 중요한 건데요. 물론 지속성은 담보 못합니다. 그러지만 최근에 수익성이 너무 높으니까요. 최근 1분기 영업이익이 3,800억 나왔어요. 작년에는 1,819억 나왔고요. 근데 지금 시가총액이 5,919억이란 말이죠. 근데 지금 최근 매분기 매출이 폭파하고 있거든요. 보시면 2018년도 400억, 2019년도 431억, 2020년도 1200억, 작년 5천억, 올해 지금 1분기에 8천억이 나왔단 말이죠. 올해 1분기에 8천억 나오고 올해 지금 1분기에 영업이익이 3,800억 나왔어요. 지금 시가총액이 5,900억인데 말이죠. 그러니까 올해 1년에 전체 시가총액을 더 벌 수 있는 영업이익이 나온다는 거죠. 순이익도 넘을 수가 있겠죠. 순이익도 보시면 실제 순이익은 올해 1분기 순이익이 2,855억 나왔습니다. 이제 여기서 진짜 돈이 들어오냐가 중요한 건데 보시면요. 올해 지금 순이익이 2,868억인데 지금 영업 활동으로 현금 흐름이 5,700억 들어왔어요. 물론 작년께 이제 이월에서 들어온 거겠지만 아니면 선입금 되든요. 그래서 지금 시가총액이 5,900억인데 지금 올해 1분기 영업 활동으로 하는 현금 흐름이 5,700억이 들어왔어요. 아, 대단하죠. 그런데 보시면 돈이 들어와도 나가면 의미가 없잖아요. 나가버리면 이제 계속 현상 유지하는 거니까. 근데 보시면 자본 지출이 올해 39억이에요. 거의 돈이 안 나갔다는 거죠. 안 나가고 돈이 그냥 다 쌓인 거예요. 그래서 5천억 이상의 현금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보시면 실질적으로 재무 상태를 보시면요. 지금 현금 자산이 7,700억 있단 말이죠. 7,700억 있고 여기 이제 유동금 자산, 매출 채권, 이게 지금 유동금 자산 현금형 자산으로 들어왔다는 거죠. 올해 들어와서. 그리고 이제 부채 보시면 매입 채무가 있네요. 매입 채무 2,800억 있는 게 좀 많은데, 그런데 지금 1분기가 지금 영업이익이 지금 3,800억 들어와서 지금 2분기, 3분기, 4분기 정확하게 저희가 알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걸 외면하기가 쉽지 않은 거죠. 왜냐면 1년 동안 PER가 1년 동안 이 시가총액만큼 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PER가 1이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게 주가가 워낙 많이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함부로 접근하기 힘든데, 보시면 원래 이게 몇 년 전에는 500억도 안 된 종목이었어요. 440억, 지금 5천억 된데도 불구하고 싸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폭락장이니까 이게 지금 진정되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주가 상승이 한번 지켜보시고, 이제 제가 언급을 드렸으니까 한번 더 보시고, 지금 아직 폭락제 끝난 거 아니니 갑자기 급락할 수 있단 말이죠. 10,000원까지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뭐 한 분기 번 게 3,800억이니까 시가총액 3,800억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말이 안 되는 상황인데 지금 매출 폭발하니까요. 최근에 매출의 그 상황을 보시면 이게 지금 작년 1분기 2천억, 그 다음에 130억, 400억, 작년 4분기 2천억, 올해 1분기 8천억이죠. 그러니까 이게 약간 불규칙이에요, 매출 나오는 게. 그래서 이제 2분기, 3분기 어떻게 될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만약에 2분기 실적이 또 조만간 발표하니까, 조만간 실적 발표하는데 뭐 영업이익이 지금 올해 영업이익이 3,800억 나왔잖아요. 2분기 또 나오는데 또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면 뭐 1년이 아니라 뭐 2분기 만에 시가총액만큼 돈 버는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걸 잘 이제 포착하니까 보통 기관들은 아주 시총 적은 것을 대놓고 사진 않은데, 최근에 보시면 이 폭락장인데 최근에 기관들 매수가 좀 많이 들어왔어요. 제가 많이 들어왔어요. 그렇지만 이제 주식 투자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게 아닌 거고 싸게 사는 거니까 이걸 한번 킵해놓고 보시다가 2분기 실적 발표한 날 만약에 1분기, 물론 이 종목은 분기별 실적이 조금 편차가 커요. 그래서 2분기 실적 발표하는 날 너무 좋다 그러면 뭐 한꺼번에 못 사겠지만 분할 매수를 약간 들어가도 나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도 드는데, 이것은 워낙 지금 재작년보다 시가총액이 많이 올라온 종목이라서 추천을 못 하겠고요. 아무튼 관심되는 종목이니까 저희들이 지켜보고 있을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진단시약 관련 종목이 꽤 많은데요. 인터넷에서 검색하시면 진단시약 그 개발한 그 상황 같은 거 보시면 되게 많아요, 종목들. 근데 이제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요. 하나는 돈을 계속 잘 버는 회사가 있고, 아예 돈을 안 버는 회사가 있고, 벌다가 안 버는 회사가 있어요. 이제 제가 이제 언급하는 종목은 최근 1년 동안 계속 돈을 잘 버는 거죠. 그래서 시가총액을 육박할 정도로 영업이익이 나오는 종목들만 언급을 하고자 합니다.
아무튼 이 종목을 관심 종목으로 보시고요. 뭐 2분기 실적 나온 다음에 어떻게 매매를 판단을 하실 필요가 있고요. 물론 뭐 그 전에 뭐 조금이라도 매수하는 것도 나쁘지 않죠. 아무튼 첫 번째 시간에는 엑세스바이오를 언급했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진단시약 종목으로 다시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